이스라엘군의 가자지구 병원 폭격으로 중동전 확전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군이 레이저 대공요격 시스템인 아이언빔을 곧 전장에 배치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이언빔은 당초 2025년에 배치될 예정이었지만 하마스와의 전쟁이 발발한 이후 아이언빔의 배치를 가속화하고 테스트를 시작하고 있다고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가 보도했는데요. 이처럼 이스라엘군이 아이언빔의 배치를 서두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마스와 헤즈볼라 등이 공격에 사용하는 까삼 로켓. 이 로켓 한 발은 수십만 원에 불과하지만 아이언돔의 타미르 지대공 요격미사일은 한 발당 수천만 원인 까닭에 이스라엘은 비용적 측면에서 터무니없는 교환비로 소모전에 큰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2014년부터 개발된 고출력 레이저 방식의 대공요격 시스템인 아이언빔은 한 번 발사하는데 단돈 3.5달러, 한화로 4,700원 정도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발사 비용이 워낙 저렴한 탓에 아이언돔의 문제점이었던 비용 문제가 역전되어 아이언빔 시스템을 도입하면 오히려 까삼 로켓보다 가격이 저렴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인데요. 아이언빔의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이언빔은 미사일부터 로켓, 무인항공기, 박격포 등 다양한 발사체를 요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불어 트럭에 실린 발사 장비로 레이저를 발사해 표적의 부품을 녹여버리거나 아예 구멍을 뚫어 무력화시키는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언돔보다 장비가 더 작고 가벼워 이동과 엄폐가 굉장히 용이하죠. 하지만 이런 아이언빔 시스템에도 물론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안개가 끼거나 우천시에는 빛의 굴절, 흡수 등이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기상상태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레이저 무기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게다가 40km 정도의 아이언돔 유효사거리에 비해 실제 유효사거리가 2에서 7km로 추정되는 아이언빔의 사거리는 상당히 짧은 편이죠. 특히 아이언빔의 한 발당 발사 비용이 단돈 4,700원으로 매우 저렴한 편이지만 아이언빔 개발과 생산, 배치에 드는 비용까지 모두 합한다면 엄청난 유지비가 필요하고 운용 인력의 양성, 훈련 비용과 인건비 등 기타 비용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군의 입장에선 또 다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무차별 날아드는 하마스와 헤즈볼라의 로켓 공격은 물론 이스라엘군의 가자지구 병원 폭격으로 요르단, 이란 등 이슬람권 국가들의 분노가 커진 만큼 이스라엘군은 중동전 확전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언빔의 조기 배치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요. 이스라엘군이 개발한 아이언빔은 이미 지난 2014년부터 꾸준히 개발을 추진해왔고 지난해에는 이스라엘 네게브 사막에서 이루어진 요격 테스트에 성공하면서 나프탈리 베네트 이스라엘 전 총리가 빠르면 2024년에 배치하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조기 배치에 큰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장거리 표적에는 아이언돔, 근거리 표적에는 아이언빔을 사용한 다층 대공방어 시스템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군. 과연 그 성능이 얼마나 대단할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